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중국 팀 챔피언십 시즌2 TSG 대 픽셀원 2대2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마지막 선수들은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픽셀원 소속 FireFly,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TSG 소속 나이스. 앞서 펼쳐진 모든 경기들이 1대1 무승부가 났기 때문에 여기서 또 무승부가 나오면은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고요. 무승부가 나오지 않고 한 선수라도 2대0을 거두게 되면은 그 선수의 팀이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요건 뭐죠? 뭐 영상원이 들어왔네요.
이제 정상의 자리에 누가 오를 것이냐.
신의 그림자에 가려 2인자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던 정명훈.
정명훈 선수의 경기가 방금 전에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기회가 왔다.
그런 그에게 기회가 왔다.
정말 오래 기다렸고 많이 도전했는데 카스타리그 우승해서 그 우승자의 이름으로 기록되고 싶어요.
너무 낚였죠.
박카스 스타리그.
지금 이 잠깐만, 박카스타리그 저것 때문에 뭐야 파이어플라이. 파이어플라이 선수가 광저포 러시 하는 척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꾼 잡힌 손실 자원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재련소를 짓다가 취소한 것도 아니거든요. 수정탑 하나를 지으면서 상대방의 탐사정 자원 채취 방해와 그리고 이렇게 수정탑 짓다가 취소하는 거를 의도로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빨간색이 더 낫죠. 나이스 선수가 딱 알맞게 대처를 한 거예요. 테크도 더 빠르고요. 거기다 이 수정탑 나중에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100원이 또 써여지기 때문에 나이스 선수가 잘 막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탐사정이 미리 하나 나와 있어서 이 수정탑 러쉬는 그렇게까지 큰 의미는 없죠. 어떤 유닛이 나오는지 보는 가장 그 이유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탐사정 끝까지 따라하고요. 일단 수정탑 취소했습니다. 파이어플라이. 이 수정탑 아직 살아있지만 정찰을 할 수가 없는 상황. 연결체 지은 거 나이 선수의 사도로 봤고요. 오! 와, 수정탑 마지막에 딱 나와서 다행이긴 하네요. 수정탑을 이상한 데다 지어서 사도가 나중 당했지만 이 정도면은 뭐 사도를 다 잡으면은 괜찮긴 하거든요. 하나 살아있는데 이쪽도 이쪽도 난리. 잡히겠죠 이거? 잡히고요. 3kill의 정찰 투사도. 그럼 뭐 투사도가 괜찮아 보이긴 하고요.
약간 사도를 계속 찍어냅니다. 이거 무슨 빌드죠 도대체? 사도를 지금 6사도까지 찍었고 이제 8사도까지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건 취소. 지금 상대방이 뭐 연결체가 느리다고 생각을 했는지 파이어플라이 선수는 보호막 충전소를 지었고요. 이쪽은 정찰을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확실히 배제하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사도 8개까지 뽑을 수 있거든요. 8사도 찌르기. 오, 요즘은 프프전에서 이제 사도 활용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거 모르고 있으면 당할 확률이 높습니다. 유닛을 계속 찍어야 되고 탐사선도 미리 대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유닛 못 들어오게끔. 일단 유닛 개체수는 잘 맞춰놨고요. 추적자가 4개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막아줄 수 있습니다. 본진 난입만 막아내면 돼요. 그거만 아니면은 괜찮은데 일단 입구 요거 오, 잘 막았어요. 분신으로. 현재까지 대처 좋은 파이어플라이. 분신? 분신은 분신으로만 막을 수 있습니다. 건물과 분신, 유닛으로 못 막아요. 역장도 마찬가지. 파이어플라이 대처 너무 좋은데요. 근데 대처 현재까지 좋긴 한데 이게 유닛을 먹은 게 아니라 그래서 못 들어오게끔만 막은 거지. 결과적으로 보면요, 보호막 충전소 지금 이쪽에 비해서 한 동 더 건설했죠. 그리고 재련소 이쪽이 더 빠르죠. 그래서 이 8사도가 좀 쉽게 잡히는 게 아니면은 나이 선수가 계속 좀씩 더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와와리님 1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신 하나 먼저 잡고요. 이건 어쩔 수 없죠. 그냥 무조건 일꾼 잡아야 되고요. 분광기도 들어갔는데요. 파수기 미리 대기. 보호막 충전소로 버티고요. 일꾼이 5개 잡히긴 했는데 유닛이 꽤 많이 잡혔습니다. 나이스. 방금 이 분광기까지 잡혔으면 게임 끝나는 거였어요. 또 공화 지원소 상대방의 사도 플레이를 의식하고 분열기 한 방으로 사도를 다 잡아주겠다. 일단 파이어플라이 육면 8포 사도 올인이고요.
이쪽 분열기를 제때 확보할 수만 있으면은 사도 막는 거 괜찮아요. 건물 지어서 못 올라오게 만들고 뭉쳐있는 사도의 분열기로 한방 진짜 와사바리 제대로 걸기 가능하긴 하거든요. 근데 뒤늦게 이 관문을 늘린 다음에 8관문 늘린 다음에 앞마당 가스를 채취를 합니다. 그러면서 분열기까지. 공면 8푸는 그냥 거들 뿐인가요? 올인하는 척인가요? 아니면 걸렸기 때문에 넘어가는 걸까요?
나 여기 어둠 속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전멸 가고요. 전멸 분열기. 네, 일꾼 하나 잡고 사도 두 개 잡혔습니다. 공일원 먼저 된 나이스. 추적자. 아오, 파이어플라이 안 풀리는데요. 일단 8관문 사도면은 올인성 빌드인데 그 플레이가 지금 손해를 계속 만들어냅니다. plan B로 전향을 했는데 그냥 가는 게 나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손해를 계속 보고 있어요. 상대방의 분열기 먼저 찍혔고요. 물론 지금 전멸이 빠르고 two 분열기씩 찍히는 그런 게 있지만 전체적으로 좀 나이스 선수가 모든 대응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파이어플라이 선수 입장에서 괜찮은 게 뭐냐면은 분열기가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의 차이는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분열기 많은 게 오히려 나아요. 이럴 때 뭐 해야 되냐면은 우주 관문을 한 선수라도 가서 불사조를 찍어내면 이 분열기를 무력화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두 선수들은 일단 분열기를 계속 찍어줍니다. 나이스는 적절하게 이제 거신, 파이어플라이의 선제 공격, 압박, 불멸자랑 분열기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병력이기 때문에 주력 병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면쪽 분열기, 아우, 파수기와 분열기 많이 터졌습니다. 하지만 분열기 쿨 빠졌기 때문에 이거 한번 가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역장. 뭐야, 왜 이래.
불멸자 두기 태워주고요. 신기하게도 두 선수 다 우주관문으로 안 넘어가는 게 좀 독특하긴 합니다. 정면으로 찔러주면서 사도까지 보내려고 하는데요. 일단 사도 분신 취소. 분열기. 오, 지금 나이스 선수의 분열기는 제대로 견제를 공격을 못하고 있고, 연결체도 파괴당했어요. 반면에 파이어플라이 선수의 분열기는 계속 유닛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분광기의 속도 업그레이드는 완료가 됐는데 벌써 연결체가 땡땡 돌아오고 있는 걸 보면은 나이 선수가 좀 많이 뒤처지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분열기 점사 전멸돼 있거든요. 잠깐 배틀 렉이 걸렸네요. 분광기 왜 안 태우죠? 야, 일단 광자포가 있기 때문에 그냥 싸우면은 어우, 오, 분열기 많이 터졌네요. 다시 한번 분열기, 앞전멸, 분열기 점사, 분광기 점사, 앞전멸, 분열기 점사, 불멸자 수호방패. 아, 불멸자 두 개가 딜을 많이 넣어주는데요. 추적자가 기세 좋은 앞전멸을 했지만 불멸자 두 개가 딜을 많이 넣어주면서 분광기도 없는 이 나이 선수의 후속 병력이 올 리가 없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싸우는 파이어플라이. 앞전멸 또 한 번 더. 앞전멸 끝까지 안 합니다. 파이어플라이. 네, 뒷전멸 해주고요. 업그레이드 한 단계 앞서는 게 답니다. 나이스는 모든 부분에서 파이어플라이한테 밀리게 되어버렸어요. 지금 먹는 자원 차이가 좀 나고요. 분열기도 지금 3기인 파이어플라이에 비해서 나이스는 분열기 없는 그냥 추적자입니다. 분열기 4기 돌진까지 찍어주고요. 그리고 전멸로 계속 이득을 거두려고 하고 있는 나이스 선수. 아직까지 따라가려면은 한참 남았습니다. 한참 남았어요. 이것도 그리고 올라올 때 무조건적으로 이득을 거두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계속 자신의 병력도 잡히고 있거든요. 공이업 따라하고 있는 파이어플라이. 점멸 사로 잡고요.
연결체 하나 더 놀려주면서 추적자만 상대방의 연결체를 노려주기 위한 압박을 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불사조로 안 가는 푸푸전은 좀 오랜만에 보네요. 불사조로 가면은 또 그걸 또 카운터 치고자 이제 거신으로 가고 막 그런 게 푸푸전 가위바위보 싸움인데, 앞점멸 분열기 점사 앞점멸 하는 동안에 근데 추적자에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Nice. 본인이 불멸자 같은 게 있으면은 불멸자가 상대방의 추적자를 딜해주고 이제 분열기를 정방석화로 추적자로 잡아주는 그런 전술이 되는데 추적자밖에 없었기 때문에 손해를 많이 봤죠. FireFly 한 세트만 더 잡아내면은 픽셀1을 1위로 만들 수 있습니다. 1위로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이건 또 뭐야? <laughs> 근데 그림 잘 그리셨는데? 어제는 마카 그려주시더니 갓겜 크랭크티. 글씨체 마음에 든다. 글씨 잘 쓰신다. 그 있는 폰트인가? 능력자신데. 근데 리버풀은 오늘 저한테 승률이 많이 안 좋아요. 오늘 제가 리버풀 상대로 승률이 훨씬 좋습니다. 정말 리버풀은 이제 제 상대가 안 돼요. 맨시티한테가 이겼어야 되는데, 이거 7대6으로 역전당하는 바람에. 피파에 그 무한 피파요 그냥. 이건 뭐지? When you know you are not allowed in the baby's room, but didn't know they would install the security camera. 자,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을 몰래 들어가는 강아지. <laughs> 가서 노네. <laughs> 아기 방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서 몰래 귀엽게 노는 강아지네요. 카메라 있는지 모르고. 근데 우리 졸라도 맨날 이러는데 등을 자꾸 비벼. 근데 이렇게 기어다니진 않아요. 되게 신기하게 기어다닌다. <laughs> 드디어 선수들이 다 들어옵니까?
띠동동동동동 갑시다. 양 선수들 다 들어왔고요. 맵은 2패 모론입니다. 2패 모론. 경기 속으로 고고고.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TSG Nice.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Pixel 1 파이어플라이. 파이어플라이가 이기면은 에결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파이어플라이가 이기면 에결은 없어요. 일단 양 선수 광자포 러쉬는 아니고요. 무난한 투관문 출발 갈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가 업데이트가 좀 됐을까요? 아, 이게 그렇게 될 수가 있나? 진에어 그린윙스가 카이지 게이밍한테 진다 이러면은
이분 리버풀 팬들한테 큰일날 소리를 하시네.
조용 조용, 리버풀 못해요 축구. 저한테 많이 졌어요 오늘. 잠깐만, 이거 진에어가 뉴비가 아직 탈락 진출 가능성이 있긴 하네요. 그렇죠? 팀 LP는 무조건 진출이고요. 카이지 게이밍이 진에어한테 이기고 진에어랑 이 현재는 좀 무난하니까 좀 볼게요. 진에어 4대2 마이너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4 플러스 3 플러스 4 플러스 7. 여기서 0대 6대 0 당해도 플러스 1이죠. 뉴비는 플러스 2 플러스 4 플러스 6 플러스 7.
플러스 5 플러스 3. 애매하네. 애매하네. 진에어 그린윙스가 지면은 뉴비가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맵 스코어를 봅니다. 맵 스코어. 근데 6대0 당하는 거는 솔직히 진에어 그린윙스 6대0 당하는 건 좀 많이 힘들다고 봐가지고 뉴비는 웬만하면 탈락이라고 보면 되겠고, 그룹 B는 요 사이스톰 대 치보 요 경기에 따라서 치보가 올라가거나 사이스톰이 올라가요. 오션 게이밍이 마이너스 5라 가지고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일단 볼까요? 일단 두 선수 다 우주관문 타이밍이 똑같죠. 2사도 2추, 그 다음에는 또 2사도 2추. 그러면 2추 2사 2추 2사 똑같네요. 유닛 뽑는 순서는 달랐는데 2추 2사 2추 2사 똑같고 우주관문. 그 다음에 유닛을 더 안 뽑고 연결체를 올리는 나이스 똑같네요. 완전 데칼코만입니다. 어이구, 일꾼 차이가 하나 나긴 하는데 이거는 건물 지었다가 취소했다 이런 게 많네요. 첫 번째 유닛 불사조 우주관문 못 봤고요. 우주관문 못 봤어요. 보호막 충전소 건설 예언자 하고요. 불사조가 두 기까지 찍히면서 대기하고 있으면은 이거는 예언자한테 좋은 건데 이렇게 가면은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불사조 믿고 지금 보호막 출소도 건설 안 했거든요.
다음 달이면 크랭크님을 위해 제 1년 구독치를 바치는 날이 다가오네요 하하.
아우! 깜짝이야죠. 나이스. 오늘 너무 아프시는데요. 살렸어도 이게 불사조를 꾸준히 모은 상대한테 예언자 두 개를 뽑아가지고 이게 좋지가 않아요. 인성 쌍시오 리얼 기억님 11개월 구독 정말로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이거 파이어플라이 너무 기분 좋아지는데요. 일꾼도 더 많고요. 공중도 장악했고 다음 테크도 빠릅니다. 야, TSG 선수들은 1등은 오늘은 힘들다. 이번 대회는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겠죠. 또 한 가지 변수는 있는 게 예언자 두 개나 뽑았기 때문에 이 예언자 두 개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일꾼을 잡아줄 수 있는 상황에 나온다. 지금 봐서는 그럴 수가 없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나이스가 역전할 수가 있는데 후속 테크는 나이스가 더 빠르긴 하네요. 돌진 아는 거죠 본인도. 이건 그냥 올인입니다. 점사 하나 잡히고요. 그러면 잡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죠. 예언자 두 개 들어가서 일꾼 5개면은 완전 손해입니다. 완전 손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서 나이스가 이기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정지장수물이 정지장을 걸고 그 다음에 그 정지장이 끝날 때쯤 이 추적자가 다 폭발을 해야지 역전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도 불사조 때문에 힘든 건 사실이거든요. 대박. 파수기 하나 잡고요. 불사조 하나 잡습니다. 추적자 하나. 야, 너 안 걸렸는데 왜 안 걸린 척하고 있냐 여기서. 왜 연기하고 있어 쟤. 소모전 해줘도 나쁘진 않거든요 솔직히. 저 추적자는 뭐 잡혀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나이스의 좋은 판단. 이 추적자들이 여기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연결체를 못 보고 갔어요. 솔직히 이건 무조건 취소시킬 수가 있었던 각이었는데 이 연결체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전 말도 안 되게 빠른 연결체거든요. 가능성이 조금 생깁니다. 조금 돌진 찍어주고요. 아직까지는 더 많은 자원을 채취를 하고 있는 파이어플라이. 환상불사조 봤어요. 멀티 완성된 거. 요 가장 좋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굳히는 게 가장 좋은 거고, 안 가고 연결체 따라오고 업그레이드 돌리고 불멸자 집정관 쌓는 게 좋은 거고, 아, 오히려 올려고 합니다. 광전사 힘을 빌어서 내가 연결체 먼저 가져간 거를 상대방이 봤기 때문에 뭐 멀티 먹겠지 하는 틈을 뚫어내려고 하거든요. 일단 관측선으로 박습니다. 집정관 들어주고요. 불사조가 집정관 허리 살짝 돌려주면서 돌진광전사한테 조금 더 효율적인 공격을 하려고 합니다. 집정관 우리 터지고요. 오, 설마 이거 불멸자는 지금 광전사 때릴 게 아니라 추적자 때려야 되는데 설마 아, 불멸자 분광기. 아, 분광기가 나오는 바람에 불멸자가 살아남으면서 이 러쉬가 현재까지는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방심을 해서는 안 되는 게 불사조가 다 잡혔고요. 여전히 광전사로 한번 싸먹을 수 있는 각이 보입니다. 보호막 충전사가 없어요. 아, 근데 집정관 두 개가 갖춰지면은 한 타이밍이 더 존재, 뭐 자기 거 잡은 거 아닌가요? 빨간 거 맞나? 빨간 거 같기도 하고. 불사조? 아, 불사조 불멸자. 불멸자 이렇게? 유닛이 지금 파란색이 훨씬 많은데? 잠깐만, 이걸 간다고요? 이걸? 어어어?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한 타이밍 있습니다. 달려들고요. 불멸자 광전사 때릴게를 추적자로 좀 때려줘야 되는데, 아, 그런 컨트롤 안 나올 거예요. 인구수 많이 밀립니다. 광전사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집정관이 어떻게든 좀 때려주는데 컨트롤, 분광이 컨트롤. 광전사 소환되고요. 불멸자, 오, 태웠다 내렸다, 태웠다 내렸다. 유닛 차이 많이 나요. 유닛 차이 많이 납니다. 아, 이거 에결 가나요? 에결 가나요? 이걸 가나요? 이걸. 제제.